가수 장민호님이 이제 매주 목요일 밤 열 시마다 고정으로 출연하시는 티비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투. 바로 어제 이십이일 목요일부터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러한 미스터트롯 투가 첫 방송이 되는데요. 또한 어제 이십이일 목요일 점심쯤에는 미스터트롯 투 온라인 제작 발표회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장민호님은 이날 미스터트롯 투 온라인 제작 발표회에서 심사위원으로 서게 된 것에 대해 깜짝 고백을 하시기도 했는데요. 장민호님께서는 이제 심사위원으로 동료들을 심사하는 것에 대해 가장 어려운 질문이라며 운을 띄우셨는데요. 그러면서 당연히 심사하는 것에 부담이 있고 고민을 했다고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전의 동료 가수들의 무대 등을 머릿속에서 지우고 마스터로서 그들을 바라보는 게 가장 어려웠다고 말씀하셨죠. 특히나 마지막에는 마지막으로 새로운 몬스터를 찾는데 노력할 것이라며 앞으로의 심사에 대해 자신의 심정을 깜짝 고백하시기도 했습니다. 이제 매주 목요일 밤 열 시마다 방영이 될 미스터트롯 투 방송인데요. 장민호님의 명품 심사 기대하겠습니다.